안녕하세요. 영화직관하는 남자 영직남입니다. 제가 오늘 관람할 영화는 관계의 가나다에 있는 우리는, 상당히 제목이 좀 특이하죠. 네, 관계의 가나다에 있는 우리는, 네, 아무래도 약간은 일본 느낌이 나기도 하지만 이것은 한국의 독립영화입니다. 한 명의 남자 주인공 그리고 두 명의 여자 주인공이 또 한국 사회에서 적응해가는 그러한 모습을 담고 있는 영화라고 하는데요. 제가 빨리 가서 보고 나와서 여러분들께 후기로 쪼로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뒤에 만나요.
다큐멘터리 인터뷰 촬영으로 동분서주하고 있는 민규는 좋아하는 일과 먹고 사는 일 사이에서 고민하는 청춘입니다. 피겨스케이팅으로 캐나다 유학을 다녀온 한나는 선수 생활을 접고 할머니 집에 살면서 통역 알바를 시작합니다. 어려서 프랑스의 양부모에게로 입양되었던 주희는 친부모를 찾기 위해 한국을 방문합니다. 세 청춘들의 다큐 같은 이야기가 해외 입양의 감춰진 진실과 부당해고 노동자들의 투쟁과 함께 로코 양념으로 달달하게 버무려집니다. 과연 한국에 온 주희는 친부모를 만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민규와 한나는 결국 어떤 진로를 선택하게 될까요? 관계의 가, 나, 다에 대한 답은 엔드 크레딧이 올라갈 때 쿠키 영상에 나오니까 영화를 끝까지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맴돌기만 한 것 같아도 의미 없는 것은 아니라던 주인공들의 연기가 돋보인 청춘 성장 드라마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